네, 잠깐 세팅이 필요합니다. 자, 음, 오늘 뭐 오히려 또 장이 좋았다라고 하는 분들도 아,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땠을까 궁금합니다. 잠깐 세팅이 필요해서 여러분 이렇게 하고 음, 이렇게 하고요. 오늘 갑자기 여러 가지 일들을 하다가 아, 조금 늦었습니다, 여러분. 네, 원래 이제 오늘 라이브 방송을 일곱 시에 카페에서 잠깐 언급을 했었었는데, 음, 자, 일단 이렇게 하면 세팅은 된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라이브 방송은 어, 우리 또 어, 네이버 카페 설춘환캠퍼스 강의 후기를 쓰신 분이 음, 여러분이 있는데 그 중에 네 분이 아, 일 등을 가리기가 어려워서 일, 이, 삼 등. 예, 그래서 오늘 일, 이, 삼 등을 한번 가려보는 예, 그런 또 라이브 방송을 함께 겸해서 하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 코스피는 약간 하락, 코스닥은 어, 상승한 하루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또 홈런을 친 종목들이 아, 상당히 많아서 감사의 코멘트 많았고 또 가입자분들에게 또 감사드립니다. 또 오늘 또 어, 여러분이 또 가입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음, 조만간 또 가입자분들에 대한 또 혜택을 드릴 수 있도록 또 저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생, 아, 인생은 또 공짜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어, 저로서도 어, 최선을 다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약간의 압박감이 있습니다. 음, 어떨까라고 하는 점. 네. 자, 그러면 오늘의 라이브 방송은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여러분, 이제 원래 오늘 그 첫 번째가 어, 사실 이제 이 강의 후기 이벤트예요. 아, 강의 후기 이벤트. 아, 작성을 하신 분들이 있었는데, 어, 네 분을 우열을 가리기가 어려워서, 자, 네 분은 우리 그 설춘한, 아, 설 캠퍼스라고 하는 어, 동영상 사이트가 있습니다. 설 캠퍼스. 예, 설 캠퍼스. 그래서 어, 오늘 일 등은 어, 주식, 이 등은 경매 두 분, 아, 삼 등은 세관공매 두 분을 드리기로 해가지고, 아, 오늘 음, 라이브 방송에서 아, 먼저 잠깐, 예, 요거를 좀 먼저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이제 요걸 그 집에서, 네, 어, 한번 이제 와이프랑 한번 정하려고 했는데, 어, 약간 좀, 음, 어, 좀 공정하지 못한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오늘 공정하게 한번 먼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그, 어, 상위 일, 이, 삼, 사 등, 예, 네 분은, 네 분은, 아, 정땡땡, 이땡땡, 송땡땡, 건땡땡, 예, 이렇게 이제 네 분입니다. 아, 네 분이고, 어, 우리 그 유진 씨가 있습니다. 아, 우리, 아, 박땡땡, 예, 유진 씨는, 어, 삼 등. 예, 그래서, 어, 세관공매, 세관공매를 드리는 걸로 하고, 예, 나머지 이제 일 등 한, 일 등 한 명, 이 등 두 명, 삼 등 두 명인데, 아, 삼 등 두 명 중에 한 명은 우리 박유진 씨 당첨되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그래서 일 등이 주식, 예, 우리 설캠퍼스, 예, 그 다음에 이 등이 경매 두 명, 삼 등이 세관공매 두 명인데 아까 하나 정해, 정해지고, 아, 세관공매 하나로, 아, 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공정하게, 예, 이런 것도 <laughs> 한번 해본다. 자, 혹시 여러분, 어, 이제 선을 그어야 되는데, 어, 공정하게 그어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잘 모르니까 그냥 어째, 어쨌거나 선을 이렇게 한번 그어봅니다, 여러분. 자, 선을 이렇게 한번, 에, 그어봅니다. 예, 그어보고요. 자, 혹시 여러분, 어, 댓글로, 댓글로, 예, 줄을 몇 개만 더 그어봐라. 예, 코멘트 해주면, 아, 제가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네. 자, 여러분 선은 몇 개를 더 그어볼까요? 자, 여러분 공정하죠, 진짜. 예, 공정한, 예, 요, 요런 걸 한번 해보갑니다. 자, 혹시 여러분 누군가가, 예, 선을 몇 개만 더 그어봐라 말씀해 주시면 thank you very 감사. 아, 제지 네 개, 네 개. 하나, 뭐, 둘, 셋, 네 개. 네. 자, 한 분만 더 해주세요. 아, 우리 제지 네 개. 너무 많이, 마, 너무 많이 말고 또 혹시 다른 분, 예, 한 분만 더 몇 개를 그어라. 예, 그러면 그거 나오면 한번 그어보고 요거 마, 요거 마치고, 예, 곧바로, 에, 주식 라이브 방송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분만 더 공정하기 위해서, 예, 누가 보면 뭐 또 제지랑, 예, 저랑 또, 어, 짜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으니까 여러분 줄을 몇 개만 더 그어, 그어볼까요? 자, 요런 것도 한번 해본다, 여러분. 네. 자, 줄을 몇 개만 더 그어볼까요? 아무도 답을 안 해주네. <laughs> 네, 아무도 답을 해주지 않는다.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 분만 더 줄을 몇 개만 더 그어봐라. 있을까요? 또 누군가 얘기하겠죠, 뭐. 자, 깨방이님 세 개. 좋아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 이제 요거를 이제 하고 가야 돼요, 여러분. 예, 부득이하게 오늘 공지를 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하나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 강의 후기를 써주신 정땡땡님 먼저 감사를 드리고, 우리 정땡땡님은 자, 우리 정땡땡님은 경매가 당첨되었습니다. 축하를 드립니다. 자, 축하드리고요. 자, 다음은 이, 이 선생님 갑니다. 이땡땡. 아, 우리 이땡땡님이 주식이 됐습니다. 일 등이네요. 어, 축하를 드리고요. 이땡땡님 축하를 드리고, 그 다음에 어, 건땡, 에, 송땡땡님 해볼까요? 이것도 이상하면 안 되니까. 아, 송땡땡님이 아, 세관공매 당첨되셨고, 마지막으로 건땡땡님. 자, 건땡땡님이 경매가 되었습니다. 건, 그 다음에 아까 송, 정, 이, 요, 요, 요렇게 됐네요. 그죠? 네, 요렇게 <laughs> 되었다. 네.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여러분. 그죠? 네, 사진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공정하게 찍었다. 공정하게 했다라고 하는 점. 아, 너무 또 이렇게 여러분 항상 그 공정한 게임. 네, 공정한 게임 좋아한다. 네, 공정한 게임. 자, 여러분, 어, 우리 축하의 어, 숫자 칠 한번 주고 갈까요? 나 축하한다. 네, 숫자 칠. 네, 좋습니다. 또 남이 잘 되는 어, 모습을 또 보면서, 예, 또 위로해주고 격려해 줄 때, 네, 우리가 한번 또 더 좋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깨방이님과 제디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자, 그러면 곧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남피터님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런 게 참 어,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강의 후기 이벤트는 끝났습니다. 아, 자, 오늘 우리 또 라이브 방송에 함께하는 분들을 위해서 어, 오늘은 좀 어, 요런 제목으로, 자, 거래량 급증한 Top 육. 항상 거래량이 급증한 종목은 주목해야 됩니다. 나중에 그런 종목이 또 잘 갈 수 있다라고 하는 점 굉장히 중요하다. 예, 놓치지 않아야 될 그런 부분입니다. 더불어서 내일 오전에는 어, 우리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어, 가장 유망한 섹터가 여러분 반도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음, 가장 어, 주가 상승이 높을 것 같은 네 개를 골라봤는데 그런 부분들도 한번 잘 참고해 보기를 기대합니다.
자, 먼저 오늘 장은 어, 상당히 귀추가 주목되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탄핵안이 가결되음에, 어, 가결된 다음에 첫 장이 열리는 날이었습니다. 어, 저도 어, 굉장히 좀 궁금했습니다. 어떻게 될 거냐. 음, 사실은 이제 지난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사 일 연속 주가가 상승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좀 조정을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어쨌거나 오늘 코스피는 약간의 약보합세, 코스피는, 아, 코스닥은 약간의 강보합세였다라고 하는 점, 네, 약간 눈치 보기 싸움 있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어, 불확실성은 아, 상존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 예, 해소가 완전 된 건 아니죠. 예, 그래서 어, 조금 더 보수적으로 어, 접근을 해야 될 필요가 있고, 어, 어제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에서도 언급했습니다만, 음, 정치인 테마주가 아, 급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점, 네, 특히 이제 어떤 분의 어, 테마주가 급락할 것으로 보였는데 어, 오늘 모두 급락했습니다. 따라서 어, 정치인 테마주는 또 급등했다라고 한다면 또 잘 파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을 꼭 이해를 하기를 기대합니다. 음, 그래서 정치인 테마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오히려 또 이제 국민의힘에서 또 어떠한 사람을 또 비대위원장, 또 추후에 대선 후보 이런 거에 따라서 또 정치인 테마주가 들썩들썩일 수는 있겠다라고 하는 점은 또 아, 누구도 부인하기는 어렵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오늘 홈런 어, 굉장히 고마운 또 감사 있었고 가입해 주신 분도 있었습니다. 저도 감사를 드립니다. 어, 먼저 제이씨현 시스템입니다. 여러분들 요런 차트를 좀 보면 차트 공부가 좀 잘 되는 거예요. 특히 밑에서 대량 거래, 장대 양봉 이런 것들은 오히려 어, 좋은 시그널이다 라고 하는 점이 있었고요. 여기서 못 샀다라고 한다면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런 자리는 상당히 좋았고, 다만 이제 오늘 대량 거래의 윗꼬리를 달기 시작하는 거니까 이런 것들은 오일선을 대응하면 될 것 같아요. 오일선 깨지면 매도한다. 저라면 어, 그렇게 정리를 하면 어떨까. 익절하신 분들도 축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장에서 이런 종목 갖고 있었다. 너무 행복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종목은 여러분 유라클입니다. 지난번 우리 어, 주식 프리패스반 예, 관심 종목이었던 종목이기도 한데 오늘 추세가 아, 상당히 좋습니다. 아, 상당히 좋다. 요런 거래량의 매집도 좋아 보인다. 중장기적으로 좀 더 관심을 가져보면 어떨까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오늘 홈런도 축하를 드립니다. 여러분 대단하다. 자, 오늘 세 번째 홈런은 케이씨에스입니다. 여러분 앞에 뭐 대량거래, 대량거래 전부 다 뭐 매집의 흔적이죠. 자, 모든 고점을 돌파하는 이런 자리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자리. 다만 이제 오늘 대량 거래의 긴 윗꼬리는 어, 조금은 이제 좀 조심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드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익절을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동방선기입니다. 동방선기. 역시 이 종목 오늘 원고 투고를 돌파하는 요런 자리는 아, 상당히 좋았다라고 봅니다. 다만 여기를 깨서는 안 된다. 깬다면 오히려 매도. 예, 깬다면 오히려 매도. 반드시 위에서 놀아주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강의 광고 간단히 세 개만 합니다. 정말 간단한 강의. 네. 어, 올해 마지막 십이월 삼십일일 날 어, 원래는 이제 사무실에 안 나오려고 했는데 에, 어, 어떤 또 그 스튜디오에서 또 촬영이 있어가지고 부득이하게 또 사무실을 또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어, 십이월 삼십일일 날 주식 온라인 특강을 아, 오십 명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삼십일일 화요일 밤 여덟 시부터 아홉 시는 줌 라이브로, 일월 이일 목요일 밤 열 시까지는 녹화본으로, 예, 둘 다 수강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수강료는 삼만 원인데 어, 우리 유튜브 어, 설춘환캠퍼스 가입자 중에 설캠짱과 설캠, 설캠왕은 마, 만 원 할인해서 이만 원으로 하도록 하고요. 혹시 로얄 설캠과 설캠사랑은 이만 원 할인해서 만 원의 특강으로 하도록 합니다. 예, 어, 우리 가입자분들한테 어, 저는 또 감사의 에, 코멘트를 이렇게 한번 하도록 하고요. 어, 주식 투자의 자생력을 기르는 강의입니다. 종목 발굴 선정, 차트 분석, 그 다음에 어, 일월에 가장 유망한 섹터, 그리고 유망한 종목, 이런 부분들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함께하길 기대하고요. 자, 다가오는 일요일 밤 주식 삼 개월 프리패스반 강의, 그 다음에 내년 일월, 일월 구일부터 하는 제이기 재테크 스터디반 수강생을 모집하기도 합니다. 간단히 갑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강의 공지와 신청 방법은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캠퍼스 강의 공지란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곧바로 오늘 거래량 급증 Top 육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op 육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첫 번째 거래량 급증 가온 전선입니다. 자, 여러분 가온 전선의 점수 백 점 만점에 여러분 점수를 한번 줘보도록 하죠. 자, 가온 전선의 점수는 백 점 만점에 몇 점일까요? 자, 강성수 구십삼. 자, 음, 좋습니다. 자, 일단 뭐 이 종목 음, 추세는 상당히 좋다. 예, 추세는 상당히 좋습니다. 요 추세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관건은 음, 앞에 여기가 또 한번 걸릴 것 같습니다. 오만 사천 원. 여기를 만약에 돌파한다면 이런 자리는 참 좋은 자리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의 지금의 점수는 한 구십삼 점 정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온전선.
여러분 오늘 두 번째 거래량 급증 종목은 두올입니다. 여러분 두올의 점수 백 점 만점에 몇 점일까요? 두올. 아까 우리 제이제이는 구십이, 구십이 점이었네요. 자, 강성수 구십일, 남피터 구십오. 네, 좋습니다. 제이제이 구십삼 좋습니다. 네, 자 일단 뭐 추세는 어, 상당히 좋아 보인다. 요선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깨면은 매도, 계속 위에서 놀아준다면 좋은데 특히 앞에 대량 거래가 있죠. 여기 삼천육백 원 돌파하는 자리, 요런 자리 나온다면 더 주목해야 될 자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의 점수는 구십이 점. 앞에 조금 산들이 있어서 그렇게 한번 저는 정리를 합니다. 우리 일진님 구십이 좋아요. 여러분 오늘 세 번째 거래량 급증 종목은 디이엔티입니다. 좀 안전한 어, 종목, 부담스럽지 않은 종목. 여러분 차트, 자 백 점 만점에 몇 점일까요? 디엔티. 자, 디엔티의 점수 한번 줘보기를 기대합니다. 강성수 구십이, 일지 구십사, 제이제이 구십사, 아, 스티븐 킴 구십일 좋습니다. 남피터 구십. 요거 댓글 달아주신 분들만 이따가 종목에 대한 질문할 수 있도록. 우리 헤라님 가입자 반갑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아, 색깔이 그 오렌지 색깔 어, 너무 좋습니다. 예, 제가 가장 좋아하는 칼라 오렌지. 자, 일단 뭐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 추세인 것은 별로였지만 이제 거래량 실으면서 약간의 변곡점을 가져온다라고 하는 점, 예, 요런 종목 좀 주목해야 될 것 같고요. 어쨌거나 실적과 재무상태는 좋기 때문에 저는 한 어, 구십일 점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래그래 구십일 점 좋아요. 점수는 직관적으로. 여러분 오늘 네 번째 거래량 급증 종목은 와이제이 링크입니다. 여러분 아, 와이제이 링크의 점수 백 점 만점에 점수 한번 주세요. 그래그래 구십삼, 강성수 구십, 스티븐 김 구십삼, 제이제이 구십이, 일지 구십일, 남피터 구십이 좋습니다. 자, 일단 어, 상장된 지가 얼마 오래되진 않았죠. 그래서 하락 추세였다가 일단 모든 이동평균선이 올라탔다. 요런 그림으로 가면 어떨까라는 생각. 저희 점수는 구십이 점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헤라 구십이 좋아요.
여러분 오늘 거래량 급증 종목 다섯 번째는 디지털 조선입니다. 디지털 조선. 자, 디지털 조선의 일봉 점수는 백 점 만점에 여러분 몇 점일까요? 몇 점일까요? 어, 최근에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의 가입자, 구독자 여러분들의 어, 종목들이 아, 상당히 좋았다. 예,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서 저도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죠? 네. 아무튼 어, 수익을 잘 내는 사람이 어, 최고입니다, 여러분. 예, 답이 없어요. 수익을 잘 내는 사람이 최고다. 예, 누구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자, 우리 디지털 조선 제이제이 구십사, 그래그래 구십이, 일지 구십삼, 네, 스티븐 킴 구십이, 강성수 구십일 좋습니다. 자, 일단 앞에 여러분 대량 거래의 고점에서 장대 양봉은 오히려 매도의 타이밍, 그죠? 네. 그러나 어쨌거나 지금 추세는 다시 한번 제대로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점. 예, 저는 구십이 점. 이제 앞에 매물대를 어떻게 돌파할 거냐 여부가 관건입니다. 자, 마지막 하고 여러분 궁금한 종목 한 번씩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자, 오늘 여섯 번째 거래량 급증 종목은 여러분 제주은행입니다. 자, 제주은행의 일봉 백 점 만점에 여러분 점수 한번 줘보도록 합니다. 제주은행. 아, 스티븐 킴 구십사, 강성수 구십. 좋아요. 그래그래 구십이, 일지 구십일, 헤라 구십일, 남피터 구십, 제이제이 구십이. 자, 주은님 반갑습니다. 우리 가입자 파이팅 구십삼. 좋아요. 자, 일단 뭐 주가 계속해서 하락 추세였다가 어, 지금 좀 거래량 실으면서 상승으로 좀 전환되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 저는 구십일 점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수는 뭐 각자의 선택이다 라고 하는 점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우리 가입자분들하고 여기 지금 오늘 댓글을 다신 분들만 혹시 궁금한 종목이 있으면 저도 점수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점수를, 어, 점수가 궁금하다 그런 종목 하나씩 써주면 될 것 같아요. 날씨도 춥고 비도 오고. 자, 헤라씨 엠아이텍. 자, 엠아이텍은 어, 추세가 좋습니다. 자, 엠아이텍 의료기기 회사. 자, 좋고요. 이제 요, 요 종목은 관건이 어디냐면 앞에 대량거래 대량거래여서 일단 최소한 여기가 관건이네요. 구천 원. 구천 원. 우리 어, 헤라님 구천 원 잘 대응하시고 돌파한다면 오히려 더욱 좋겠다. 그런 부분들. 다만 구천 원 돌파 못하고 아, 오히려 또 저항하고 떨어진다면 한 번 정도는 또 요런 부분들. 우리 헤라씨, 네, 급등을 기대합니다. 구천 원 넘고 만 원, 만 이천 원까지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추세는 좋다. 저희 점수는 구십이 점, 구십이 점. 그래 그래 바이오 플러스.
자, 바이오 플러스, 아, 오늘 변곡점이 왔어요. 예, 잘 대응해야 될 것 같고, 어쨌거나 전고점이 어, 칠천 원입니다. 칠천 원을 깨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점. 다만 칠천 원 위에서 계속 놀아준다면 나쁘지 않은데 칠천 원을 깬다면 단기 매도 타이밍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저희 점수는 한 구십사 점 정도로 가도록 합니다. 일단은 에, 신고가인 거니까 파이팅 하시고. 제이이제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어, 주가가 이제 좀 내려왔다가 올라가려고 하는 건데 앞에 매물대들이 좀 많네요. 그죠? 예, 그래서 저의 점수는 한 팔십팔 점, 팔십팔 점. 예, 에스케이 하이닉스. 저는 그렇게 한번 가본다. 그 다음에 아, 스티븐 킴. 아, 인스웨이브 시스템즈가 너무 좋았죠, 오늘. 예, 너무 좋았어요. 아, 너무 좋았고, 사실 이제 오천 원 돌파해서 딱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앞으로 관건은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네, 오천 원 관건입니다. 음, 지금은 그래도 한 구십삼 점 정도 줄 수 있지 않, 않을까요? 오천 원을 넘는다면 오히려 구십오 점. 인스웨이브 시스템즈. 이런 것들을 그냥 무시할 수는 없는데, 어, 최소한 오천 원을 빨리 넘어야 된다. 오히려 이런 종목들이 또 밑으로 어, 떨어져서 어, 선을 깨버리면 좀 불편할 수 있어요. 그런 점을 좀 잘 참고하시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점수는 구십삼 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성수, 딥노이드. 네, 딥노이드. 자, 딥노이드가 어, 요렇게 되니까 이제 앞에 아직 매물대가 많아가지고, 그죠? 예, 저는 팔십팔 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하길 기대하고요. 자, 일지, 에스지. 자, 에스지도 추세는 좋습니다. 에스지는 추세도 좋다. 요거를 대응하면 될 것 같아요. 요거를, 요거를 대응하면 될 것 같고, 앞에 이제 관건은 원고, 투고, 삼천구백 원이 관건이네요. 그죠? 예. 돌파를 한다면 좋은데, 만약에 돌파를 또 못한다면 또 잘 팔아야 되는. 저희 점수는 구십이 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지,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준씨, 폴라리스 에이아이. 아, 폴라리스 에이아이는 어, 좋은데, 자, 좋긴 좋은데, 어, 최악의 경우에 십일선 대응하면 어떨까라고 하는 점이 있고, 최근에 거래량이 좋은데 지금 가격 대비 이렇게 놓고 본다면은 여기 매물대를 이제 어떻게 돌파할 거냐 여부가 관건이에요. 그거를 잘. 그러기 위해서는 좀 더 큰 거래량이 터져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의 점수는 어, 구십이 점, 구십이 점. 어, 그러나 좀 거래량 실으면서 빵 가기를 기대합니다. 준씨 파이팅입니다. 네, 헤라씨 감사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치즈 불닭볶음면 파이버 프로. 네, 파이버 프로. 파이버 프로도 오늘 어, 주가가 모든 이동 평균선이 올라탔으니까 좋은데 앞에 이제 매물대를 어떻게 돌파할 거냐 여부가 관건. 저희 점수는 구십이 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시고. 그 다음에 남피터 푸른 기술, 푸른, 어, 푸른 기술, 푸른 기술. 자, 푸른 기술이 최근에 좋았죠? 대량 거래 좋았고. 아까 이거 비슷하다 어떤 거랑 그죠? 예, 여기 이게 뭐였더라? 아까? 예, 아까 뭐랑 비슷한데, 아, 인스웨이브 시스템즈. 예, 돌파를 해야 될 것 같고, 다만 지금 여기, 여기서 보니까 여기에 좀 걸리는 것 같아요.
음, 지금 이제 갈림길이 온 것 같아요. 어떻게 갈 거냐 고민하고 있는 그런 형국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희 점수는 구십이 점. 예, 힘내기를 기대합니다. 예, 오늘 여러분들이 물어본 종목들이 어, 대부분 다 좋습니다. 그죠? 예, 항상 어, 추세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을 놓치지 않기를 기대합니다. 네. 아, 오늘 서울에는 눈도 오고 여러분 날씨가 춥습니다. 아, 항상 어, 건강하시고, 네, 어, 우리 아까 어, 강의 후기 이벤트 썼던 분들 음, 또 예, 축하드리고, 어, 여러분들 항상 음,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를 좀 보면서 어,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예, 도움이 되기를 기대하고 저도 그러기 위해서는 또 최선을 다한다. 어, 사실 이제 오늘 아까 얘기한 거래량 급증 종목보다는 내일 아침 일곱 시에 언급되는 어, 반도체 관련주 네 개가 아주 매력적입니다. 음, 내일 한번 보시면 저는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고, 얼마 전에 그 한국산업연구원에서 이천이십오 년도 가장 유망한 섹터, 예, 넘버원은 반도체다, 이런 커멘트가 있었고, 거기에 음, 또 가장 추세가 좋고 또 실적 좋고 미래가 기대되는 아, 네 개의 종목을 저 나름대로 한번 골라봤다. 음, 여러분 내일 어, 종목도 좀 어, 공부 삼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항상 어, 많은 성원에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마지막 인사는 어, 내일 어, 한 우리 한 이십 퍼센트 좀 정도 먹자. 예, 그래서 숫자는 이십으로 한번 갈까요, 여러분? 이십, 이십. 자, 오늘, 오늘 마지막 인사는 이십 아시겠죠? 네. 어, 우리 아까 스티븐 김, 준, 아, 남피터 강성수, 그래 그래, 예, 감사드리고, 헤라 강성수, 그래 그래 준, 네, 모두 모두 제이제이, 네, 모두 모두 파이팅 하시고 아름다운 밤입니다. 행복한 밤 되기를 응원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여러분 늘 여러분을 응원합니다.